내일 삼월 이십칠일은 복지법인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는 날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복지법인의 주식 가격은 어떻게 될지 한번 예상을 해 보겠습니다. 택시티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택시티비 진정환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내일은 복지법인 주주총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복지법인의 주식 액면가는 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날짜로 주식 가격이 얼마냐 하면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삼백십칠 원입니다. 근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전혀 주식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써있는 대로 읽어드림을 말씀드립니다. 일단 그 주식 현황 또 주식 움직임부터 좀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케이오티씨라고 장외 주식 거래 사이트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현재가는 삼백십칠 원, 그리고 전일 대비 한 삼십오 원이 올라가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삼월 달에 최고가는 삼백육십 원이었고 최저가는 이백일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식의 거래 형태를 보면 작년서부터 쭉 해서 삼백오십 원에서 계속 그래프 자체는 내려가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지만 케이오티씨라는 장외 종목 사이트에서 제공되는 부분들이고, 저는 전혀 주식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도표, 예전 지표만 가지고 읽어드림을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국철희 전 이사장이 삼월, 작년 삼월 육일에 들어온 이후부터 복지법인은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왜 빠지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 재무제표를 보면 이천십구 년도 구월 삼십일 날짜로 이제 그 재무제표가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여기에 보면, 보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까지 보면 순이익 증가율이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이때 경영은, 예전의 경영은 이천십팔 년도의 경영은 크게 문-, 지금 현재 이 도표상으로 보면 크게 문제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국철희 전 이사장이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현재 대표이사와 부대표 그리고 임원들이 들어오면서 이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수치상으로는 작년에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사 퍼센트 순이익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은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또 기업 정보를 좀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대표이사 그 최이교, 그 다음에 사내이사 강윤석, 상, 비상근이사 김석환, 박진원, 배대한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자 정보를 보면 그래프 자체는 계속해서 마이너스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주당 순이익은 계속해서 이천십구 년 구월 자료로 보면 어쨌든 마이너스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뜻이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주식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이런 자금의 흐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기는 좀 뭐합니다. 그냥 단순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빨간색이고 마이너스입니다. 이 상당히 좀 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종가로 보면 현재가 기준으로 삼백십칠 원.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현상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들은 보시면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백구 원까지 갔습니다. 지난 오십이 주 일 년 동안의 최고가는 언제였느냐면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부터 쭉쭉 내려와서 언제적이 마지막이었느냐 하면 삼월 이십일자 이백일 원입니다. 최저가가 이백일 원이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경매가 들어온 날짜는 이월 십일입니다. 그리고 제 소식에 의하면 앞으로도 지금 우리 복지법인에서 임대하고 있는 충전소 네 개 정도가, 약 네 개 정도가 계속해서 경매로 진행되는 절차를 밟고 있다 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런 절차를 놓고 본다면 지금 현재 최저가인 이백일 원이 바닥이 아닐 수 있다.
지금 현재는 저 시, 그 경매가 진행된 시점이 반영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경매가 진행, 반영이 안 돼도 이백일 원 또는 경매 진행이 반영됐어도 이백일 원이라면 한 개 충전소가 경매가 들어갔을 때 최저가가 이백일 원이라면 네 개 충전소 또는 약 네 개 충전소가 경매가 더 들어간다면 주가는 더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제가 대손 충당금을 쌓는 것을 잠깐 들어보니까 백구십억을 쌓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흘러다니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구십억을 그 쌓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자기 자본이 얼마냐 하면 그러면 백구십억의 충당금을 쌓는다는 이야기가 있으면 과연 그 우리의 그 자본 총계는 얼마냐, 복지법인의 자본 총계는 얼마냐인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본 총계는 마찬가지로 케이오티씨의 서울개인택시 복지법인의 재무정보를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재무정, 저는 솔직한 얘기로 이 얘기들을 잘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마지막에 보면은 그 자본, 자본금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본금에 대한 총계가 단위가 백 단위니까 백, 천만, 억, 십억, 백억입니다. 그러면 이백육십억, 이백육십삼억 정도의 자본 총계인데 자, 대손 충당금을 백구십억을 쌓는다는 이야기는 터졌을 때 경매가 모두 진행이 돼서 혹시라도 그 예상 우리 손해 금액이 백구십억이다, 뭐 이런 정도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자본 금액이 이백육십삼억인 회사가 백구십억을 맞으면 과연 주식가치는 어떻게 될 건지 그 부분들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자, 저 서울개인택시 법인 복지법인의 주식 투자를, 주식을 사신 분들은 내일 반드시 주주총회에 참석을 하셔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 받으셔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일 년간 보고 본다면 삼월 이십일 날, 그것도 올 며칠 안 됐죠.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재무제표를 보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까지 재무제표를 보면 이익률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그 다음에 주가 자체도 최저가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날 이백일 원으로 최저가였다. 상당히 위험 시그널을 보내주고 있다.
경영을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내일 주주총회에서 우리 조합원님들은, 주식 가지신 조합원님들은 꼭 한번 따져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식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저 차트를 볼 능력도 분석할 능력도 없습니다. 다만 예전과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십구 년도와 현재 벌어진 상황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월 치러진 제십구 대 대의원 지부장 선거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진 듯 싶습니다. 그 엄청난 일이 제보가 들어와서 그 제보에 대한 내용은 앞으로 계속해서 추후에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 제보의 내용을 잠깐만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관악경찰서 경제 일 팀 경위 땡땡땡입니다. 귀하께서 땡땡땡을 상대로 고소하신 사건은 피고소인을 상대로 고-, 조사한 결과 기소 의견으로 사건을 서울중앙지검에 송치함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요, 이 제보 내용을 좀 살펴보니 지난 십구 대 대의원 지부장 선거 관련 내용입니다. 그래서 관악경찰서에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졌고 어떤 일을 조사했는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환이었습니다.